국가진실화해위원회가 최근 이춘재 연쇄 살인 사건 수사 과정에서 누명을 쓴 피해자들의 인권 침해를 인정하고 국가에 사과를 권고했습니다. 억울한 옥살이까지 했던 윤성여 씨에게는 더욱 특별한 결정인데요. 오늘 스튜디오에 직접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지난해 재심에서 무죄가 확정되면서 법적인 책임은 완전히 벗게 됐습니다.
네.
이후 일상 어떻게 달라지셨나요?
일상하면 달라질 건 없습니다. 뭐 지금도 하는 일 꾸준히 하고 뭐 하던 일에 뭐 변화는 없어요. 그리고 뭐 이 무죄라는 게 완전히 벗겨지다 보니까는 생활하기가 좀 약간 편하더라고요. 남들보다 뭐 그전에는 전과자라는 신분 때문에 못했었는데 지금은 뭐 홀가분하게 일 잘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 진실화해위원회의 결정이 나왔는데요.
네.
소회가 좀 남다를 것 같습니다.
그것은 어차피 저희들이 저 사건 말고도 여러 사건이 있었어요. 화성 사건이 그게 뭐 열 몇 건 있다 보니까는 억울한 사람들이 좀 대부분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7명이 그때 신청을 했는데 보니까 조사한 거 보니까 뭐 21명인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 다 안 나오더라고요. 워낙 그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대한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더 진실이 밝혀졌어야 되는데 더 이상 못 밝히기 좀 아쉽네요.
예. 네. 지난해 진실화해위원회의 진실규명까지 신청하게 된 계기가 특별히 있으셨죠?
예, 그거는 저희가 저 말고도 초등학생이나 그 당시에 뭐 7차, 8차, 9차 이렇게 10차에서 억울하게 다 들어가신 분이 있어요.
예.
그분들이 그 고문이나 그 구타에 못 이겨서 자살하신 분도 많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암을 해가지고 돌아가신 분이 몇 분 있어요.
네.
근데 아마 이거를 안 당해 보시면은 몰라요. 그 트라우마 때문에 아마 자기가 고통이 못 이겨서 적잖은 일이 있어가지고 또한 이건 또 밝혀져야 되고, 또한 밝혀지는 게 또 당연하다고는 봐야죠.
네. 말씀하셨지만 좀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이번에 위원회가 인정한 당시 수사 과정에서 벌어졌던 인권 침해 사례 좀 간단하게 좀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글쎄요, 그땐 저희가 그때 당시에 인권이라는 건 없었어요. 인권이라는 건 없고, 이 인권이 김대중 정권부터 들어와가 시작해가지고 그 당시에는 뭐 알다시피 군사정권이었어요. 군사정권, 노태우 정권이기 때문에 그때 사람들은 뭐 젊은 사람이고 나이 뭐 좀 약간 이상한 사람들은 무조건 다 끌려갔어요. 그래가지고 끌려간 사람들이 보이질 않아요, 가면은. 근데 어떻게 된 건지 몰라요, 사람들이. 근데 그 다음 날로 가면 한 달, 두 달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은 정신병원에 가 있고 어떤 사람은 또 죽었다는 얘기도 있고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뭐 저도 또한 뭐 거기 희생양이 됐는데 뭐 그거 생각하자면 솔직히 말해 이 트라우마가 힘듭니다. 그래서 생각을 잘 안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이걸 자체를 얘기한다는 게 참 어려워요.
네. 네. 참 그 고통을 가늠하기 힘듭니다. 진실화해위원회에서는 국가에 사과를 권고를 했습니다. 이번 결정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예. 저는 뭐 환영하는 바입니다. 정당하고 또 그리고 또한 수사 과정이 잘못됐고 또 검사나 뭐 그 형사들이 국가수나 이렇게 인정을 했어야 되는데 인정을 안 하니까 문제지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수사 형사 한 분이 법정에 나와서도 그 인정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대한 걸 바로 잡기 위해서 저는 그걸 우리가 신청한 거고 또한 이게 또 바로 잡혀야 정상이라고 봅니다.
네. 혹시 그 당시 수사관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글쎄요, 뭐 지금이라도 뭐 더 이상 할 말은 없을 것 같아요. 그 사람들 뭐 증인해서 봤는데도 별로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분도 만난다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지금 30년이 지난 세월에서 서로가 뭐 만나면 서로 좋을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본다 해도 제 심정이 좀 그렇네요.
예. 분위기를 바꿔서 앞으로의 계획을 한번 여쭤볼게요. 지역 청소년을 위한 사회공헌 사업을 구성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 그거는 저희가 불우한 청소년이나 지금부터 초등학생 나이 어린 친구들 그리고 20살 미만 그 배우고 하자는 저리 좋은데 배움이 없고 뒷받침이 안 되는 그걸 하게 장학재단을 지금 설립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저뿐만 아니라 이번에 무죄 받으신 몇 분하고 여러 사회인 지인들이 있어요. 우리 박준영 변호사님 포함하여 그나마 조그마한 보탬이 되고자 그 설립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못 배웠지만은 또 지금 배우자 하는 청소년들에게 조그만 도움이 됐으면 하나 가지고 지금 설립 생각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윤 선생님과 같은 처지에 있지만 아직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있는 피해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점과 또 앞으로 바라는 점 말씀 부탁드립니다.
글쎄요, 저 같은 입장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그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이걸 밝히셔야 되는데 워낙 오래된 세월이고 그분들도 그런 나름대로의 고통이 있습니다. 또한 그 고통을 헤아릴 수는 없어요. 또 하지만 그걸 또 들추고 싶은 마음도 없을 거예요, 사람들은. 하지만 그 자체가 힘들었기 때문에 아마 그분 고통을 저도 좀 이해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윤성여 씨와 얘기 나눠봤습니다.